반갑습니다. 9월 11일 금요일 글로벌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날 내마녀의 날 선물옵션 만기가 잘 마무리됐죠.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포지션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어제 변동성이 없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자, 문제는 오늘입니다. 선물옵션 만기 포지션이 끝난 다음에 오늘은 포지션이 제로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오늘 시장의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마침 미국 시장도 좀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특히나 오후 시장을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헤드라인 보시면요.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 지표도 부진했고요. 문제는 부양책이 부결됐는데 이게 상원에서 부결됐어요. 예, 의외입니다, 이게. 상원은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데 공화당 내부에서도 이 부양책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벽이 나오게 생겼습니다. 지금 기술주들이 그렇게 해서 하락을 했고요. 미국의 8월 생산자 물가 전월비 대비해서 0.3% 상승을 해서 지표가 좋게 나왔고요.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이제 목요일마다 나오는데 88만 명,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실업률, 고용 지표에 대한 불안감이 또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유럽 증시는 영국의 EU 포스트 브렉시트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고요. 미국의 7월 도매재고는 0.3% 하락을 했습니다. 지표들도 엇갈려서 나오고 있죠. 자, 전일장에서 관심주로 추천드렸던 내용들 보시면요. 팬엔터테인먼트 어제 11.5%나 상승했고요. 롯데케미칼 2.1%, 옵트론텍 7.8%, 대한광통신이 13.6%까지 상승을 했었고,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장중에 9%대까지 상승했어요. 자, 그럼 오늘 어떤 종목들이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를 한 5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오늘 동국산업, 풍력에너지 상승 테마입니다. 풍력 관련주, 그리고 오로라는 뭐 아이들 그 완구들 만드는 회사죠. 네, 언택트 시제의 키즈 테마고, 휴켐스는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테마입니다. 대한유화, 예, 화학회사인데 양호한 실적과 2차 전지용 분리막, 폴리에틸렌의 성장 가치가 높게 부각되면서 대한유화도 부각이 되고 있고요. 서연은 윤석열 정치인 관련주입니다. 자, 세부적인 내용을 보시면요. 동국산업 같은 경우에는 자, 7월달에 한번 오르고 8월달에 조정을 받고 다시 9월달에 상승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N자형 패턴이라고 해요. 그죠? N자형 패턴. 네, 그래서 최근에 지금 4거래일 동안 거래가 충분히 줄었고 오늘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전고점을 다시 돌파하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시면은 오로라. 예, 완구 만드는 회사죠. 캐릭터 완구. 지금 오로라가 8월 30일 날 대량 거래가 발생한 이후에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뭐 전고점 돌파하는 건 당연한 거고, 대략적으로 1,500원 이상까지는 움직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다음 관심 보겠습니다. 휴켐스, 네, 탄소 배출권 관련된 회사라고 했죠. 대량 거래가 8월달, 9월달 초에 한번 실렸는데 양음양 패턴을 만들면서 어제 많이 안 올랐어요. 그러면서 거래가 줄었죠. 오늘 쏘기 위한 준비가 아닌가. 오늘 뭐 거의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 3대 지수 하락했는데요. 다우존스가 1.45%, 27,534, 나스닥이 1.99% 하락한 10,919, S&P 500이 1.76% 하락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 보겠습니다. 유럽 증시도 전반적으로 다 하락을 했어요. 영국의 브렉시트의 문제 때문에 유럽 증시가 요즘에 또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영국 FTSE가 0.16% 하락한 6,000선에서 끝났고요. 독일 닥스가 0.21% 하락했고 프랑스 카크가 0.38% 하락했습니다. 아시아 증시 보겠습니다. 아시아 증시는 니케이가 0.88% 상승한 반면에 상해종합이 0.61% 하락했고 항생이 0.64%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세부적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S&P 500 섹터 중에서 유가 하락에 따른, 어제 또 간밤에 유가가 하락을 했는데 유가 하락에 따른 에너지 관련주들이 빠졌고 IT 쪽이 많이 빠졌습니다. 자, 우버가 GM이랑 협업을 해서 2040년까지 전기차로 전부 다 교체하겠다. 이래서 어제 하락장에서도 우버가 반등을 했고요. 시장이 이렇게 이제 뭐 나스닥이 빠지게 되면 당연히 팡주, 알파벳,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전반적으로 다 하락을 했습니다. 자, 친환경 자동차죠. 니콜라가 어제 11% 하락한 반면에 테슬라가 반등하고 있어요. 1%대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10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 원유 WTI는 37달러 30센트에서 마감했습니다. 마이너스 2%대인데 원유 재고가 감소할 줄 알았는데 원유 재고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유가가 다시 또 하락을 했습니다. 북해산 브렌트유는 40달러 54센트, 40달러 유지하면서 마이너스 0.6에서 끝났습니다. 자, 금시세는 최근에 다시 반등하고 있는데 어제도 상승했고 오늘도 0.5%에서 마감했습니다. 자, 한 주 마감 잘 하셔야 되는데 오늘 시장이 약세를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가 유동성을 오늘도 받쳐주는지 여기에 관건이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